세상 어느 곳에서도 한눈에 들어오는 유난히 빛나는 너. 그 특별함은 어디서 오는 걸까? 전문 분야에 도전하는 용기와 첨단 산업을 이끌어갈 리더십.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마침내 최고의 자리에 오르게 될, 그리고 이 모두를 가능케 할 반짝이는 너의 학창시절. 생애의 가장 빛나는 시간. 특별한 널 위해 준비된 이곳은 원주의료고등학교야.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학교 생활 영상을 촬영하게 된 바이오의학과 박가현입니다.
오늘 학교생활 영상을 촬영하게 된 의료전기전자과 학생 황영일입니다.
저는 오늘 학교 생활 영상을 촬영하게 된 의료기획과 함수정입니다.
학교 소개 간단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우리 학교인 원주의료고등학교는 의료기기 바이오 분야의 전문가를 육성하는 마이스터 고등학교예요. 따라오세요.
의료기기 바이오 기술로 특화된 원주의료고등학교는 세 개의 전문 분야로 나뉘어 있어요.
의료기계과는 어떤 것을 배우나요?
의료기획과는 의료기기 산업 현장에서 요구되는 전문 지식과 기술 교육 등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예요. 설계, 품질 관리까지 배워요.
의료전기전자과는 무슨 과예요?
의료전기전자과는 의료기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전문가를 육성하는 과입니다. 의공학 개념과 전자공학 기술을 배워서 현장에서 요구하는 전문 지식과 기술을 배울 수 있어요.
바이오의학과는 어떤 과인가요?
바이오 의약품 및 바이오 화학제품 제조 분야의 기초 이론과 배양, 분리정제, 품질관리, 바이오 분석 등 실험 실습을 통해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과입니다.
원주의료고등학교는 교육과정도 뭔가 다르다던데요?
과정평가형 자격제도라는 게 있어요. 엔씨에스로 설계된 교육 훈련 과정을 이수하고 내외부 평가를 거쳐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요.
학생은 의료기기과인데 이 수업은 바이오의학과 수업 아니에요?
네, 맞아요. 원주의료고등학교에서는 선택 코스가 있어요. 의료기기와 바이오 분야는 융합이 중요한 만큼 여러 직무가 연계된 융합 코스도 있고요. 제 전공이 아니어도 타과의 수업도 들을 수 있어요. 저는 바이오 의학 쪽으로 취업하고 싶어 이 수업을 선택했어요.
수업이 다 끝났는데 여기서 무엇을 하는 거죠?
저는 영상 편집이 좋아서 영상 편집 방과후로 신청했어요.
여기는 카페 같아요. 무슨 공간이에요?
여기는 의료전기전자과 홈베이스입니다. 과마다 홈베이스가 있고 쉬는 시간, 점심시간, 그리고 공강 시간마다 활용할 수 있어요.
여기는 되게 특이하네요. 교실인가요?
여기는 우공실이에요. 독서실 같은 테이블도 있어요. 여기는 공강 시간이나 야간 자율학습 시간 때 사용할 수 있는 학습 공간이에요.
원주 의료고등학교만의 장점이 있다면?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취업률에 현장 맞춤형 교육 과정과 체계적인 진로 교육, 취업 지원 프로그램 등 다양한 기회가 있어요.
오늘보다 더욱 눈부시게 반짝일 너의 빛나는 내일. 원주의료고등학교에서 특별한 너의 꿈을 펼쳐봐.